아마 목사가 되려고 그랬는지도 모르죠. 이 참된 진리가 뭔가? 이 참된 진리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거기에 담보해도 되는 그런 진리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창조하고 우리에게 자유와 자유를 주셨어요. 자율권. 기독교 신학에서 이 자율권이라고 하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영어로 autonomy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인간에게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자율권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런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 자유를 상실하게 됐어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됐어요. 하나님께로부터 한이 없는 자유를 부여받았지만 욕심으로 인해서 그 자유를 잃어버리게 됐어요. 자유를 잃어버린 인간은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어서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는 별다른 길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또 긍휼히 여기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에게 허락하시고 복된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타락한 인간의 성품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거룩함을 쫓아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심판하셨어요. 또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새로운 자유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노예가 되어서 복음을 거부하고 저주 아래 있는 백성들에게 복음으로 구원받고 진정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자기 자신의 생명을 희생제물로 내어놓으셨어요. 우리는 이러한 엄청난 자유함을 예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참 진리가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있어요. 진리가 되신 그 예수님의 복음의 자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자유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려고 어떠한 율법에도 거치지 않는 자유하는 복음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자유함에 굳게 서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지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나타난 신앙의 선진들의 자유를 위한 발걸음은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속박과 굴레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을 해방시켜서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자유에 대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신앙은 수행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이 수행입니까? 엄청나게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그런 수행의 길을 따라서 예수를 믿고 산다면 그것처럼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자유함을 주신 거예요. 신앙의 자유함을 주셨어요. 이것은 방탕함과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이, 목사님, 예수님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예수님 뜻대로 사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아유, 네 눈이 범죄하면 빼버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내 손이 범죄하면 잘라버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 번도 범죄하지 않았습니까? 다 잘라서 버리고 여기 앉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 따라 살라고. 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사셨어요? 예수님 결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결혼 안 해야지. 그러면 예수님 따라 사는 거죠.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어요. 무슨 말씀이요? 홈리스로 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홈리스로 사세요? 그 예수님 말씀 따라 사는 거죠. 왜 그런 말씀은 놔두고 어? 다른 말씀에만 여러분 집중해서 아, 예수님 따라 살라고 그랬다고 그렇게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주신 진정한 자유는 율법에 매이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 아신 거예요.
우리가 죄성을 가진 그런 인간인 것을 하나님은 아신 거예요. 우리에게 자유와 자율권을 주셨는데 그 자유와 자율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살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서 방탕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그런 사람인 것을 아신 거예요. 이러한 모습으로는 너희들을 수행하고 너희들이 어떤 율법을 지킴으로는 도저히 에덴 동산에 만든 인간의 형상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 되셔서 죽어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자유의 삶을 살게 하셨다. 이러한 은혜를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탄의 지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주신 자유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참 자유가 무엇인지 말씀하시면서 인간의 가치와 존엄성에 대한 교훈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인간들이 신음했던 여러 가지 사탄의 속박에서 자유를 주셨어요. 진리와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역사로 고통받았던 하나님의 자녀들을 고치시고 회복해 주셨어요. 온갖 육신의 장애로부터 고통받는 자들을 고쳐주셨어요. 악령의 세력을 쫓아내시고 귀신 들린 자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치료해 주셨어요. 굶주리고 헐벗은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어요. 그리고 무지와 편견과 폭력을 추방하시고 자유를 주셨어요. 한마디로 예수님의 사역은 포괄적으로 죄에 매여 신음하는 자들에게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하시는 것이었어요. 그와 아울러 인간의 궁극적인 불행이었던 육체적 죽음을 정복하게 하심으로 부활의 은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처럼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는 진리로 우리 인간을 자유하게 하신 거예요. 인간이 욕심을 쫓아 살아감으로 불행해졌지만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진리로 자유로움을 회복하게 된 거예요. 오늘날 여러 가지 이유로 구속당하고 속박당함으로 고통받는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사역을 하시고 계십니다.
과거에 겪었던 깊은 상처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또 다른 상처를 만드는 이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유하게 하시는 사역을 펼치고 계세요. 과거의 상처로 인해 자유롭지 못한 자에게 자유가 주어짐으로 치유가 일어나게 하세요. 그 상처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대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예기치 못한 불의의 사고로 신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재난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품게 하세요. 예수님을 심령에 모심으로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분야에서 전인적인 치료가 일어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자유를 허락하시는 예수님인 것을 믿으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형벌을 스스로 받으셨어요. 우리는 쉽게 자유함을 얻은 것일지 몰라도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내어주셨어요. 이 은혜를 아는 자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바꾼 복음의 진리에 굳건히 서야 됩니다. 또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자유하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허락받은 자유를 무엇을 위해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허락받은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위의 사람들을 잘 돌보며 배려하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거예요. 우리를 향한 그런 예수님의 뜻은 예수님의 삶에 잘 나타나 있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자유와 행복을 위한 섬김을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의 모습은 섬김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의 본문 말씀과 같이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에요. 예수님의 피로 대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종은 정죄함을 받지만 자녀들은 부족해도 자유함과 축복이 주어집니다. 종은 계율에 매입니다. 너 이거 해. 그럼 그거 해야 됩니다. 그러나 자녀는 안 해도 야단은 맞지만 그 은혜를, 부모의 은혜를 누립니다. 종은 주인이 식사를 할 때 주인의 식사를 준비했지만 같이 앉지 못합니다. 메이드는 항상 음식만 만들지, 만, 만들어서 서빙하지 본인이 거기 나도 테이블에 앉아서 먹는다? 그렇게 못합니다. 계속 주인의 식사 시중을 듭니다. 그런데 자녀는 식사 준비를 하지 않아도 주인의 상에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밥 먹는 게 너무 귀여워서 뭐 좋은 것을 떠먹여주고 가려서 주기도 합니다. 주인은 자기의 자녀와 함께 식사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여겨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적 신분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자유하게 하는 진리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이게 자유하게 하는 진리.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주신 자유의 터전 위에 굳건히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이것이 자유하게 하는 두 번째 진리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유는 일시적으로 주어진 게 아닙니다. 이 자유는 영원한 것이며 영생과 이어지는 참으로 소중한 자유예요. 좋은 차를 렌트해서 이렇게 탈 때가 있잖아요. 야, 참 좋다. 그런데 렌트 기간이 끝나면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좋은 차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그 차를 계속해서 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자유함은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영원한 거예요. 이미 이 땅에서 우리는 하늘나라를 사는 사람이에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만이 아니라 이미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영원한 천국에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를 통해서 영원한 자유와 기쁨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 진리의 터전 위에 굳세게 세워져야 돼요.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죠. 우리의 심령에 심, 심기워진 이 진리의 자유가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소원하는 그런 소원들이 잘 풀리고 이루어지면 야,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역사됐다 그렇게 믿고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찬양하고, 세상에서 원했던 일들이 우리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언제 내가 믿음을 가졌던가 할 정도로 걱정과 근심에 쌓여서 믿음을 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아닌가. 주님께서 주신 이 진리의 자유의 터에 굳건히 서야 된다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세상의 관심사나 세상의 가치를 초월하는 영적 가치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버리는 곳으로부터 우리 기독교적인 믿음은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고 예수를 믿는 이들에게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세상적인 가치의 잣대로 보아서 좋은 일만 일어나야 나 예수님의 축복을 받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뭐예요? 수량적 기준으로 가치를 측정하는 거지요. 숫자의 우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많으면 좋고 적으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참된 자유함에 굳건히 터를 닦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동행이 중요한 인생의 관심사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지켜주실 줄 믿고 가는 거예요. 지금 내가 고통의 순간을 살아간다고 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합니다. 소망 중에 살아갑니다. 이러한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는 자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참된 자유의 터에 굳건하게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다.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이단 사설에 귀 기울이지도 않으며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굳건한 믿음의 터 위에 세워졌기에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시고 계시하는 것을 더디 믿지 아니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생기인 영혼과 흙으로 빚어진 육체의 조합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육체의 생명이 다한 후에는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부활될 것을 기다리게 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있게 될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형벌의 심판은 없을 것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공로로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선 자들은 육신의 남은 때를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유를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허락해 주신 진리 안에서 자유인이 됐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를 속박하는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는데 먼저 우리의 자유가 무엇을 위한 자유인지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사용해야 될 것인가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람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주님께서 주신 자유함을 단순한 육체의 기회로만 삼는다면 육체의 시간이 다 지나간 후에 후회와 아쉬움만 남을 것입니다. 율법의 제재가 없기 때문에 내 삶에 거칠 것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것은 이단인 구원파의 생각과 별반 다른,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의 믿음의 터 위에 허락하신 그 구원의 귀한 의미를 생각하고 내게 주신 자유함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자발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부여받은 자유를 서로 섬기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후회가 없는 것이라고 교훈해 주십니다. 섬김을 향한 자유를 실천하는 것이 주신 자유함의 터 위에 굳건히 서는 겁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자유함을 섬김의 삶을 위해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인내가 필요해요. 신앙의 훈련도 필요해요. 모든 사람들이 흠모하고 존경하는 신앙의 덕을 세워야 돼요. 겉모습만 성경책 들고 예수 믿는 사람 돼서는 안 됩니다. 속 사람이 새로워지고 속 사람이 강건해져야 돼요. 믿음의 터 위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신앙의 노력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참지 못한 그런 환경에 노출돼도 참을 수 있고, 참을 수 있는 환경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잘 참아야 돼요. 우리는요, 세상적인 기준에서의 싸움을 할 때 우리 이길 수 없어요. 크리스찬들은. 우리가 그 싸움에 지면 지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싸움에서 이긴다고 해도 세상 사람들의 비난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는 역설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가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영의 아버지십니다. 이 영의 아버지와 영적인 교제를 이루어야 돼요.
영적인 교제는 거룩한 교제예요. 세상의 생각과는 때로는 반대적이고 역설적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룹니다. 역설적인 져야 되는 삶의 방법을 통해서 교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진리의 터 위에 굳건히 서서 주신 자유함을 섬김을 위해 온전히 사용하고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시 종의 멍에를 매서는 안 돼요. 그래야 참된 자유인으로 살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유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주님께서 주신 섬김의 멍에를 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주님께서 주시는 멍에는 쉽고 가볍게 질 수 있는 멍에예요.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야 된다. 우리는 그 말씀만 생각하면 야, 그 고통스럽고 어려운 십자가를 어떻게 지고 주를 따르나. 그런데 그 해결 방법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에 있어요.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십자가를 지는 결단이 어렵고 힘든 것이지 일단 십자가를 지면 그것은 나에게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몰라요. 이것은 제 삶으로 여러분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목사가 된 이후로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내가 고통스럽게 목회하는 환경에 놓여 있을지라도 내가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나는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고통의 터널을 지나게 하시는 그 은혜가 감사했습니다. 함께 아무도 없는 교회당에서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눈물 흘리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성도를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정직함에 섰고 진리함에 내가 섰다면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그 일을 다시 회복하시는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세요.
예수님께서 주신 십자가, 예수님의 멍에를 매세요. 쉽고 가벼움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죄의 멍에는 무겁고 힘들고 우리를 악한 곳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 죄의 멍에는 바로 죄의 종이 되고 마는 무거운 멍에예요. 자유함을 입은 자유자가 다시 종이 돼서는 안 돼요. 노예의 삶으로 돌아가서는 안 돼요. 종교개혁을 주도했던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책에서 그리스도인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자유하고 동시에 모든 사람에게 속하는 종이다, 그렇게 쓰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새롭게 주의 백성들이 된 사람들은 다시는 죄의 멍에를 매지 않고 죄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그러한 의지와 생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제는 죄의 멍에를 매지 말고 주님께서 주신 귀한 주님의 멍에를 매고 주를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자유하게 하는 진리에 대한 말씀을 주셨어요. 영생에 대한 확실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영적인 거룩한 교제를 계속해야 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참된 자유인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죄의 멍에를 매지 말고 예수님께서 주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이 참된 진리에 굳건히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